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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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올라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동현이 들어왔네. 왜라니? <laughs> 아, 내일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다름이 아니고 제가 매월 Just Listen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어, 공연을 하고 있는데, 이제 내일이죠. 내일 토요일 저녁 다섯 시 이십사 일이죠, 내일.
몰라요.
네.
이십이 일.
내일 이십이 일이에요?
네.
아, 이십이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연남동에서 어, 공연을 하게 되는데, 내일 하게 될 곡 한 곡 또 여러분께 들려드리기 위해서, 구월 달에는 제가 방송을 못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한 곡씩 스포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한 곡 들려드리려고 방송을 잠시 켰습니다. 내년에도 계속 이어지는 건가요? 특별한 일 없으면 이어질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올해 마무리될 수도 있으니, 올해 마무리된다면 십일월, 십이월 두 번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공연이라는 건 뭐다? 볼 수 있을 때 봐야 된다. 지나가면 볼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시간 예술이기 때문에 내일 연남동에서 현장 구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와서 공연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한 곡 스포일러를 항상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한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
힘든가요? 내가 짐이 됐나요? 음, 마음을 보여줘요. 안 된대도 아무 상관없어요. 내 마음만 알아줘요. 다른 사람 지나 그댈 미워하는 나의 사랑이 모자랐나요? 늘 생각해요. 이것만 기억해요. 우리가 헤어지면 다시는 이런 사랑 또 없을 테니 내게 힘이 돼줘요. 난 기다려요. 그대 난 영원해요. 우는 내가 많이 지겨웠나요? 음, 그래요, 이해해요. 많은 밤이 지나 그대 후회되면 다시 내게로 돌아올 테니 다 괜찮아요. 이것만 기억해요.
헤어지면 다시는 이런 사람 또 없을 테니 내게 힘이 돼줘요. 난 기다려요. 그대 날 원해, 그댈 사랑해, 그대 난 영원해요. 이것만 기억해요. 우리가 헤어지면 다시는 이런 사람 또 없을 테니 내게 힘이 돼줘요. 난 기다려요. 그대 난 영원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소라의 믿음 한 곡 들려드렸고요. 내일 어, 연남동 내추럴리 뮤지컬 오후 다섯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오차오. 코에 뭐가 났어요.